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정규장 끝나고 이 에코프로로 인사드리는데요. 자, 오늘 정규장에서 이 고점을 자 구만 육천 원까지 돌파하면서 자, 오늘도 지금 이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자 동일하게 형성된 지금 이 양봉 캔들로 정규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자, 오늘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일어나면서 자, 동시에 이 차익 실현 물량까지 자 출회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자, 지금 오일선과 이 십일선을 보시면 어때요? 자, 오늘 캔들이 지금 이 오일선을 딛고 자, 다시 올라간, 위로 올라간 상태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이 사거래일간의 이 단기 조정이 끝나고요. 자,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을 열어주는 지금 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 에코프로가 이 다시 한번 이 소폭 반등을 보여주면서 자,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그리고 이 리스크는 무엇이 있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리고자 이 정규장 마감하고 인사드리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수익 극대화의 주주분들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오일선, 자, 그리고 이 십일선을 보시면 어때요? 자, 아랫꼬리와 정확하게 이 맞닿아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오늘 매수세가 지금 이 구만 원 구간에서 자, 뭐예요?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됐기 때문인데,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에코프로 단기 수급들이요, 지금 이 방어 라인이죠. 자, 이 방어 라인, 이 십일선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요. 자, 결과론적으로 지금 에코프로, 자, 이동평균선 움직임이 말해주는 건 자, 뭐예요? 지금 단기 탄력이 굉장히 보다 강해지면서 자, 동시에 이 중기 안정성까지 자, 공존하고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더군다나 지금 시장에서는 자, 어때요? 이 에코프로 자, 신규 기술 이슈가요, 자, 주가 반등의 이 직접적인 촉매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자, 뉴스 공유 드릴 건데요. 자, 보세요. 자, 고전압 단결정 기술 탑재 에코프로 배터리 수명 안정성 한계 넘었다. 자, 지금 에코프로가요, 이번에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이 고전압 미드니켈 양극재 기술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고성능은 유지를 하면서도 이 원가를 낮춘 배터리 소재가 지금 이 에이치브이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기존의 이 하이니켈은요, 자, 성능은 굉장히 좋지만 자, 가격 자체가 굉장히 비싸고요. 이 원자재 리스크까지도 굉장히 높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번 이 에이치브이엠은요, 자, 니켈 이 비중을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면서 자, 이 고전압 이 단결정 구조를 적용했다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단결정 기술, 자, 이 단결정 기술의 핵심이 뭐냐면요. 자, 기존의 이 다결정, 기존의 이 다결정 입자는요, 이 충전이나 방전이 반복이 되면 자, 이 균열이 생기면서 성능이 굉장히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단결정은요, 입자가 하나로 이어져 있다 보니까 자, 이 균열 자체가 거의 없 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니까 이 고전압 환경에서도요, 자, 이 구조 자체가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배터리의 내구성, 자, 그리고 안정성까지 획기적으로 자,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번 이 기술, 자, 게임 체인저 포인트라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게임 체인저 이 포인트로 보고 있는데, 자, 더군다나 지금 에코프로가요, 이 에이치브이엠 기술을 어디서 양산할 준비를 하고 있나요? 자, 이 경북 포항 지역에 지금 이 신규 라인에서 본격적인 이 양산을 준비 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후에는 자, 이 헝가리, 자, 이 헝가리 양극재 공장에도 적용을 할 예정인데, 자, 지금 이 헝가리 공장에는요, 연 오만 사천 톤 규모로 증설할 이 증설할 계획까지 세우면서, 자, 결국엔 지금 에코프로가 뭐예요? 자, 국내와 이 유럽, 자, 이중 이 생산 체제를 만들어내면서 자, 이 글로벌 완성차에 바로 이 납품이 가능한 구조를 자, 뭐하고 있어요? 구축하고 있다. 자, 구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러한 에코프로를요, 지금 업계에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자, 에코프로가 지금 이 하이니켈 중심의 자, 이 시장 구조를요, 이 미드니켈로 다변화하면서 자, 이 배터리 산업의 자, 이 리스크, 이 리스크 자체를 줄이고요, 성장 기반을 넓히고 있다라는 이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자, 하이니켈, 그 다음에 미드니켈, 자, 그리고 이 코발트 프리, 자, 이 세 가지 라인업을 지금 이 동시에 모두 갖추면서 자, 지금 이 전기차와 그리고 이 이에스에스, 자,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죠. 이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자, 이 시장을 아우르는 지금 이 풀 라인 포트폴리오가 완성되었다는 자, 이 평가까지 시장에서는 자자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지금 에코프로 자 정말 결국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 자 우리가 딱 차트를 봤을 때요. 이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자 우리가 미리미리 숙지하고 있어야 될 자 리스크라고 한다면 자 주주분들 뭐가 있어요? 자, 최근 국내 시장이요. 자, 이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자 단기 강세 구간입니다. 자, 단기 강세 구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게 될 자 이 주도 세력이죠. 자, 이 기관 주체들 이 차익 실현, 이 차익 매물 쏟아져 나올 수 있음을 자 미리미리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거래량을 보시면 어때요? 자, 높다라고는 볼 수 없단 말이에요. 거래량 지금 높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내일장에서 지금 이 거래량이 오늘보다 더 줄어버린다면 자 어떻게 해야 돼요? 단기 고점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고점 신호일 가능성도 꼭 염두에 두셔서 자 주주분들께서는 자 개인적으로 차트 모니터링 자 철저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요. 지금 에코프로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항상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과 뭐 하고 있나요? 자, 대응 전략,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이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런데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에 계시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계신다라고 하면요. 자, 어떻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에코라고 자 문자 두 자. 자, 에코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에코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에코프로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제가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자 주주분들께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와 그리고 일정까지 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유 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고 있죠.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고 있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 자 드리고 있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부분 가장 어렵게 생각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재료와 남아있는 빼곡한 일정까지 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에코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에코프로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뭔가요? 자, 이 기회와 최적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주식장인 항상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과 뭐하고 있나요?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보 공유방, 자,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에코프로 앞으로 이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자, 반드시 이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 번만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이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 번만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요. 자, 이 링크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 있는 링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자, 보다 더 빠르게, 보다 더 간편하게 문자 남기시라고 링크 올려놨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에코프로 앞으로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내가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티비로 영상을 보고 있다 라고 하신다면요. 자, 제 영상 하단 지금 어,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파란색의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에코프로로 자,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